자, 이제는 우리가 요 두 가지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 영양소가 이제 심장으로 온다고 얘기했잖아요. 심장. 자, 심장으로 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심장. 그래서 우리가 심장에 대한 공부를 할게요. 심장이에요. 심장은 결국은 뭐냐면 이쪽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심장. 그러면 여기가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판막이 있고 얘네들은 격벽이 쳐 있어가지고 서로 피가 섞이지 않도록 되어 있답니다. 자, 얘네들이 뭘 하느냐면 얘는 운반하기 위한, 운반을 위한 원동력이에요. 빡빡 짜줘 얘가 그냥. 한번 쫙쫙 밀었다 쫙쫙 밀었다. 이게 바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심, 뭐라 그래 이거를? 심장박동이라고 그래요. 심장박동. 음. 자, 그러면 심장박동을 통해 쭉쭉쭉 나가는 걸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얘랑 뭐랑 연결되어 있어요? 바로 혈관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혈관은 두 가지로 나누는데 심장을 중심으로, 여기가 심장이에요. 자, 심장을 중심으로 나가는 피는 무슨 혈관? 동맥혈관. 그 다음에 심장을 중심으로 들어오는 피는 정맥혈관. 이렇게 공부하면 돼요. 근데 선생님이 정맥혈, 동맥혈 얘기했는데 정맥혈과 동맥혈은 혈액이에요. 얘네들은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정맥혈은 뭐가 많다? 아니, 정맥혈은 산소가 적고 동맥혈은 산소가 많다. 요 정도로 구분해 주면 돼요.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영양소까지 얘기를 했는데 아, 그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요거까지만 공부하고 정맥혈과 동맥혈 얘기는 체순환에서만 얘기, 아, 폐순환에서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한번 순환하는 과정 같은 거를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건데, 동맥혈관은 심장에서 나가는 피다 보니까 되게 굵고 탄력성이 좋아요. 그리고 정맥혈관은, 정맥혈관은 좀, 음, 메가리가 없어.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얘는 좀 약간 이렇게 탄력성이 좀 붙지가 않고 중간에 판막이 있어. 얘는 판막이 있는 거는 피가 역류 방지하는 거야. 거꾸로 가는 거를 방지하는 거야. 자, 그런데 혈관에는 이것만 있냐? 실은 <coughs> 중요한 게 있어요. 제일 많은 거 바로 모세혈관이에요.
이 모세혈관은 바로 우리 몸 깊숙이 들어와 있는 아주 가는 음, 그런 피예요. 그래서 가장 압력이 세게 나가는 동맥혈관, 그리고 끝까지 우리 몸속에 가야 되니까 모세혈관이 압력이 제일 그 다음에 높고 그 다음에 정맥혈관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혈관에 대한 공부를 했고, 이런 혈관은 이 혈관 속에 흐르는 거는 우리가 혈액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혈액. 혈액이죠. 여러분이 말하는 피예요. 피. 그래서 이 피를 갖다가 시험관에 놓고 원심분리기에다가 돌렸더니 이만큼에서 여기는 여기는 고체, 여기는 고체들이 모여있고 여기는 물이 액체가 있는 거예요. 액체가 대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여기가 어 갑자기 혈장이라고 그래요. 혈장의 대부분이 물이에요. 그리고 그 물 속에 뭐가 영양분이 녹여 있는 거예요. 음, 물 속에 영양분이 녹여 있어요. 그래서 이 물, 물이 되게 중요한 역할. 이 물을, 물 따라 흘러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고체에는 혈구라는 게 있는데 적혈구, 그 다음에 백혈구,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혈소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적혈구는 굉장히 운반장치를 하는 거예요. 운반장치. 뭐의 운반장치를 할까? 운반, 운반, 운반 역할을 하죠. 어떤 걸 운반하는 거예요? 산소랑 이산화탄소. 백혈구는 식균작용을 해서 세균, 세균을 잡은, 세균 박멸. 그 다음에 혈소판은 우리 몸에 상처가 났으면 땜건설. 그래가지고 얘를 응고, 응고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도와주는 역할들 이렇게 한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 피가, 이 피가 심장과, 그러니까 혈관이 심장과 연결됐고, 그 혈관 속에 이 피들이 결국은 양분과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운변, 운반한다는 거, 노폐물까지. 아, 혈장에는 노폐물도 있네요. 음, 얘네들은 이제 한다는 거는 이제 아셨으면 돼요. 자, 그러면 온몸을 돌고 온 피가, 온몸을 돌고 온 피가 들어가는 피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대정맥. 여기서 온몸에서 나갑니다. 온몸. 자, 온몸에서 들어가는 얘 피가 이렇게 들어서 대정맥. 자, 대정맥이, 대정맥이 어디로 들어가? 아유, 좀 색깔 좀 해야지 바로 들어올래나? 음. 자, 어디로 들어갈까요? 자, 대정맥으로 들어온 피가 우심방으로 해서 어디로 나가? 이리 이렇게 나가죠. 어디로? 자, 이게 바로 뭐예요? 폐로 가요. 폐. 폐로 가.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폐 나갔으니까 뭐가 돼? 폐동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폐에 가갖고 뭘 얻어? 산소를 얻어서 어디로 들어가요? 좌심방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얘가 폐 들어가니까 정맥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갔다가 다시 좌심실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가는 거야? 나가서 어디로 가요? 바로 온몸으로. 대동맥. 그러니까는 이게 큰 줄기만 공부한 거다. 나머지 소소한 것들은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한번 순서를 여기서 위에서 한번 잡아볼까요? 자, 몸에서, 온몸에서 갔어. 온몸. 온몸에서 갔더니 어디로 갔어요? 먼저 대정맥으로 갔어요. 자, 대정맥에 가가지고는 어디로 갔어? 좌, 아니, 좌심방이란다. 우심방. 그리고 우심실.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갔어? 나가니까 폐동맥. 폐동맥에서는 어디로 갔어요? 폐. 그리고 나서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폐 정맥이 돼서 어디로 들어가? 산소를 얻어서 바로 좌심방. 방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좌심실, 거실에서 나간다. 그래서 나가요. 나가서 뭐가 돼? 대동맥. 그래서 온몸으로 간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여기가 폐순환이 되는 거고 여기가 체순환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순환은 이렇게 해서 이런 순환강조로 온몸을 돌면서 우리들이 여러 가지 영양분과 산소, 이산화탄소, 노폐물을 이렇게 뿜어준다는 거. 아, 자, 뿜어준대요. 운반한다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얘네들이 노폐물, 여기 나오죠, 노폐물. 짜잔, 노폐물. 이 노폐물들을 어떻게, 자, 이 물과 요소의 노폐물을 어떻게 하느냐. 얘네들이 이제 나가는 방법이 바로 배설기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배설기관을 아주 공부를 해보면 되겠죠. 그렇죠? 아까 참 소화 과정에서 선생님이 대장 그 배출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똥 만드는 과정을 내가 빼먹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서 공부해 주세요. 음. 자, 그래서 배설 과정은 어디에서 일어나요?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대, 여기도 강낭콩 같이 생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렇죠? 콩팥에서 일어나는 거죠. 콩팥. 콩팥에서 일어나죠. 그래서 이게 방광이랑 해가지고 요도를 통해서 방광, 오줌관 해가지고 쫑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설, 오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오줌을 만들어내는, 오줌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여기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줌을 만들어내는 곳이 바로 뭐라고 하느냐? 바로 네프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프론은 뭐 어떤 걸 말을 하느냐? 먼저 사구체. 사구체를 감싸고 있는 보먼주머니.
보먼 주머니와 연결된 세뇨관까지를 우리는 네프론이라고 하고, 이 네프론들이 중중중중중중 모여서 이제 다 같이 해서 집합관, 집합관을 연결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오줌관으로 해가지고 오줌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모식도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프론이라는 거가 자 사구체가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선생님이 요걸 사구체라고 하고, 얘가 모세혈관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림 갖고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clears throat> 이거는 보먼 주머니. 자, 보먼 주머니가 요렇게 돼서 세뇨관으로 연결해 가지고 집합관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이쪽은 이렇게 해서 모세혈관, 이게 모세혈관 이렇게 감싼 거를. 자, 그러면 요거는 사구체, 얘는 보먼 주머니, 그 다음에 여기가 세뇨관. 자, 우리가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 되죠. 여기 사구체에는 이제 덩어리가 큰 단백질, 단백질이 아직도 덜 소화된 것도 있나 봐요. 뭐 적혈구, 아미노산, 음, 아미노산, 그 다음에 포도당, 무기염류, 그 다음에 뭐도 있었어요? 요소, 그 다음에 물 있어요. 그러면 보호만 주머니가 사구체로 꽉 짜. 그러면은 통과되는 게 이렇게 있어요. 예, 여기서는 입자가 작은 것만 통과될 수 있어. 그래서 단백질하고 얘네들은 통과가 안 돼. 그래서 포도당, 아미노산, 요소, 물, 무기염류. 이렇게 이쪽으로 이거를 뭐가 된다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과 된다고 얘기해. 여과. 여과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 여과. 여과. 그래서 여과되는 것들은 이렇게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그래서 일 단계, 먼저 일 단계 여과. 여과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있는데 보니까 포도당하고 아미노산이 나왔네? 헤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얘네들이 거꾸로 재흡수, 재흡수, 재흡수가 되는 거야. 이때 재흡수가 될 때 아미노산, 얘네들은 쓸데없는 게 아니라 필요한 거잖아. 그냥 도로 다 흡수돼. 그런데 여기 얘네들은 다 되는데 어, 요소도, 요소는 빼고 싶은데 얘가 또 물 따라 딸려 들어왔네. 어. 그러니까 요놈들이 딸려 들어와. 무기염류도 조금 딸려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다가 얘네들은 다시 거꾸로 분비가 돼.
그것이 일로 내려오면 오줌이 돼서 집합관, 집합관으로 가서 이제 오줌이 돼가지고 가는 거야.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과 다음에 뭐가 일어나? 재흡수. 재흡수 다음에 뭐가 일어나? 무기염, 아니 무기염이 된다. 분비. 음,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 그래서 여과에는 어, 작은 물질인 아미노산, 아미노산, 그 다음에 포도당, 무기염류, 요소, 물 이렇게. 그러다가 재흡수에서는 얘네들은 다시 들어가서 백 퍼센트 흡수가 되고 얘네들은 일부 흡수가 되는 거야. 그러다가 다시 분비될 때는 무기염류 필요 없는 것도 나온다 하더라고. 요소는 반드시 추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게 재흡수 과정이고 분비 과정이에요. 왜냐하면 요게 오줌량을 조절해. 특히 재흡수가 재흡수로 체내 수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체내 수분 조절을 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요거가 오줌이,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좀 춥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면 추워. 그러면 땀이 적게 나. 땀이 적어. 그러면 땀이 적다는 얘기는 체내에 물이 많아. 그러면 재흡수가 굳이 많을 필요가 없어서 재흡수량은 적어. 그러면 뭐가 돼? 오줌량이 많아진다는 거. 그러면 더우면 반대로 일어난다는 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까지 인체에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을 다 정리했고, 네 개의 단원에 아마 열심히 듣는 친구들은 아마 한 두 시간 들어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된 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혹시 헛소리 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도 여기 구독 신청해주고, 구독 신청해주고, 좋아요도 찍어주시면 선생님 감사.